탑7 현역가왕 2 최고의 보컬. 팬들이 직접 뽑은 최고의 목소리는? MBN의 인기 음악 경연 프로그램 현역가왕 2초가 큰 화제를 모으며 성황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 실력파 가수들의 치열한 경쟁 끝에 탄생한 최종 우승자, 가왕과 탑 7명단이 공개되었는데요. 2025년 2월 25일 오후 9시 50분에 방영된 현역가왕 2 결승 파이널 무대가 펼쳐지는 날입니다. 100일간의 대장정이 마무리되는 날이기도 합니다. 이번 회에서는 도전자들의 가족이 직접 방청석에서 도전자들을 응원하는 특별한 모습과 화면도 있었습니다. 현역가왕 2에서 최종 우승을 차지한 가왕은 박서진입니다. 강력한 보컬 실력과 무대 장악력으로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으며 치열한 경쟁을 뚫고 최종 가왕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우승자는 단순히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무대 매너, 감성 전달력, 퍼포먼스까지 완벽하게 갖춘 가수로 평가받으며 앞으로 더욱 활발한 활동이 기대됩니다. 결승전에서는 탑2 가수들이 마지막 한 곡을 부르며 최종 경쟁을 펼쳤습니다. 심사위원 점수 플러스 시청자 투표 점수를 합산하여 우승자가 결정되었습니다. 특히 우승자의 마지막 무대는 감동적인 퍼포먼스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결승전이 끝난 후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역대급 무대였다, 가왕이 될 만한 실력이었다 등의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자신의 현역 인생을 대표하는 단 한 곡을 부르는 라운드로 현역가왕 마지막 무대가 될 라운드입니다. 26년차 발라드 황태자, 팔색조 매력을 선보이는 참가자입니다. 결승 1차전 10위였는데 이번 무대에서 얼마나 순위를 뒤집을 수 있을까요? 주현미 마스터는 환희의 어머니를 생각하는 마음이 전달된 무대였다. 잘 불렀다고 평가했습니다. 정통 트롯에서 삼바, 국악까지 안정적인 기량이 선보이는 참가자입니다. 결승 1차전 성적 9위였는데 이번 무대에서 얼마나 순위를 뒤집을 수 있을까요? 목 상태와 컨디션이 최악임에도 무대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은 안쓰러움을 자아냈습니다. 남진 마스터는 오히려 목이 상한 깨지는 소리, 신유와 다른 분위기의 목소리로 부른 무대라 더욱 좋았다고 평가했습니다.
신유는 눈물이 없는 편인데 마지막 무대라 생각하니 그동안 열심히 했던 것들이 스쳐 지나가 이번 무대가 끝나니 눈물이 난다고 소감을 말했습니다. 최고점과 최저점 합산 170점으로 이전 무대의 환희와 같은 점수입니다. 하지만 모든 총점은 마지막에 공개되니 아직 섣부른 판단은 금물입니다. 늘 밝고 긍정적인 해피 바이러스. 국민 끼쟁이 별명을 가진 참가자입니다. 결승 1차전 성적 8위로 올라왔는데 이번 무대에서 얼마나 순위를 뒤집을 수 있을까요? 20살 김수찬이 불렀던 을 현역 13차에 다시 불러드리고 싶다는 각오로 무대에 섰습니다. 남진 마스터는 흉내 말고 자기 노래를 잘 부를 수 있을까? 궁금했는데 오늘 부른 은 남진의 이 아니라 김수찬의 이었다고 극찬했습니다. 최고점과 최저점 합산 170점으로 이전 무대의 환희. 신유와 같은 점수입니다. 하지만 모든 총점은 마지막에 공개되니 아직 섣부른 판단은 금물입니다. 응원 투표 1위. 장구 뒤에 가려졌던 가창력을 재발견하고 있는 참가자입니다. 결승 1차전 성적 7위로 올라왔는데 이번 무대에서 얼마나 순위를 뒤집을 수 있을까요? 제일 잘하는 걸로 마지막 무대를 하고 싶다는 박서진의 무대는 장구와 함께였습니다. 윤명선 작곡가는 무대 내내 무아지경으로 행복한 표정의 무대였습니다. 감동을 최고로 전달한 무대라고 극찬했습니다. 최고점과 최저점 합산 178점으로 이전 무대의 환희. 신유보다 높은 점수입니다. 하지만 모든 총점은 마지막에 공개되니 아직 섣부른 판단은 금물입니다. 정통 트롯에만 도전하고 진한 정통의 맛을 내는 참가자입니다. 결승 1차전 성적 6위로 올라왔는데 이번 무대에서 얼마나 순위를 뒤집을 수 있을까요? 진해성을 키워준 할머니를 생각하며 부를 노래는 무심세월인데요. 할머니가 오래오래 곁에 있었으면 세월이 안 갔으면 하는 마음에서 무대를 준비했다고 하네요. 주현미 마스터는 진해성 무대는 초집중해서 보게 되는데 오늘의 무대는 특히나 감정, 바이브레이션, 순수한 목소리 모두 완벽한 무대였다. 오늘의 이 무대를 꼭 기억하라며 극찬을 했습니다. 최고점과 최저점 합산 168점으로 환희, 신유, 박서진보다 낮은 점수입니다.
하지만 모든 총점은 마지막에 공개되니 아직 섣부른 판단은 금물입니다. 끝까지 지켜봐야 결과를 알 수 있습니다. 국악으로 다져진 기본기로 트롯과 국악의 조합으로 새로운 지평을 열고 싶다는 참가자입니다. 결승 1차전 성적 5위로 올라왔는데 이번 무대에서 얼마나 순위를 뒤집을 수 있을까요? 설운도 마스터는 3분 노래 한 곡에 희노애락을 담아야 하는 것이 가수다. 김준수는 그걸 해냈다. 같은 음악인으로서 존경스러웠다. 최고의 무대였다고 극찬을 했습니다. 최고점과 최저점 합산 177점으로 현재까지 최고 점수입니다. 하지만 모든 총점은 마지막에 공개되니 아직 섣부른 판단은 금물입니다. 끝까지 지켜봐야 결과를 알 수 있습니다. 비주얼이 훌륭하다고 늘 얘기를 들으며 도전자 중 가장 젊은 혈기의 참가자입니다. 결승 1차전 성적 4위로 올라왔는데 이번 무대에서 얼마나 순위를 뒤집을 수 있을까요? 할머니한테 드리는 선물 같은 곡이라는 이 곡을 얼마나 멋지게 소화할까요? 무대를 마치고 눈물을 와락 쏟은 최수호는 이 노래는 돌아가신 할아버지 생각이 나서 본인도 모르게 감정이 먼저 들었다고 무대 후 소감을 얘기했습니다. 린 마스터는 최수호 팬이 되어버렸다. 꼭 탑7이 되어주고 많은 사람들에게 최수호의 목소리를 들려줬으면 좋겠다고 극찬을 했습니다. 최고의 무대였다는 전체적 평가를 받았습니다. 최고점과 최저점 합산 195점으로 굉장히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모든 총점은 마지막에 공개되니 아직 섣부른 판단은 금물입니다. 끝까지 지켜봐야 결과를 알 수 있습니다. 결승 1차전 성적 3위로 올라왔는데 이번 무대에서 얼마나 순위를 지킬 수 있을까요? 뒤집을 수 있을까요? 이지혜 마스터는 남자들이 낼 수 없는 그 이상의 비음은 강문경의 큰 무기다. 강문경의 시대는 분명히 열릴 것이다. 최고의 무대였다는 극찬을 했습니다. 무대를 마치고 눈물을 와락 쏟은 최수호는 이 노래는 돌아가신 할아버지 생각이 나서 본인도 모르게 감정이 먼저 들었다고 무대 후 소감을 얘기했습니다. 린 마스터는 최수호 팬이 되어버렸다. 꼭 탑7이 되어주고 많은 사람들에게 최수호의 목소리를 들려줬으면 좋겠다고 극찬을 했습니다. 최고의 무대였다는 전체적 평가를 받았습니다. 최고점과 최저점 합산 180점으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모든 총점은 마지막에 공개되니 아직 섣부른 판단은 금물입니다. 끝까지 지켜봐야 결과를 알 수 있습니다. 독보적인 감성. 완벽한 무결점 트롯 가수라 평가받고 있는 참가자입니다. 결승 1차전 성적 2위로 올라왔는데 이번 무대에서 얼마나 순위를 지킬 수 있을까요? 뒤집을 수 있을까요? 남진 마스터는 이 노래를 선곡했다고 했을 때 과연 신승태와 어울릴까 의문이 들었지만 노래가 끝날 때까지 단점을 잡아보려고 했다가 끝나버렸다. 전혀 찾을 수 없었다는 최고의 무대였다며 극찬을 했습니다. 무대를 마치고 눈물을 와락 쏟은 최수호는 이 노래는 돌아가신 할아버지 생각이 나서 본인도 모르게 감정이 먼저 들었다고 무대 후 소감을 얘기했습니다. 린 마스터는 최수호 팬이 되어버렸다. 꼭 탑7이 되어주고 많은 사람들에게 최수호의 목소리를 들려줬으면 좋겠다고 극찬을 했습니다. 최고의 무대였다는 전체적 평가를 받았습니다. 최고점과 최저점 합산 199점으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모든 총점은 마지막에 공개되니 아직 섣부른 판단은 금물입니다. 끝까지 지켜봐야 결과를 알 수 있습니다. 외모, 가창력, 퍼포먼스 3박자를 갖춘 매력의 참가자입니다. 결승 1차전 성적 1위로 올라왔는데 이번 무대에서 자신의 매력을 잘 발산해 얼마나 순위를 지킬 수 있을까요? 윤명선 작곡가는 정말 대단하다. 이렇게 무대를 사랑하고 팬들을 사랑하는 가수가 많지 않은데 그게 바로 에녹이다. 에녹의 실력을 잘 보여준 무대였다는 극찬을 했습니다. 무대를 마치고 눈물을 와락 쏟은 최수호는 이 노래는 돌아가신 할아버지 생각이 나서 본인도 모르게 감정이 먼저 들었다고 무대 후 소감을 얘기했습니다. 린 마스터는 최수호 팬이 되어버렸다. 꼭 탑7이 되어주고 많은 사람들에게 최수호의 목소리를 들려줬으면 좋겠다고 극찬을 했습니다. 최고의 무대였다는 전체적 평가를 받았습니다. 최고점과 최저점 합산 172점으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모든 총점은 마지막에 공개되니 아직 섣부른 판단은 금물입니다. 끝까지 지켜봐야 결과를 알 수 있습니다. 출연진과 심사위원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MBN 공식 홈페이지 및 방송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MBN에서 방영 중인 현역가왕 2는 매주 고정된 시간에 방송됩니다. 정확한 방송 시간을 확인하고 놓치지 않고 시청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정확한 방송 일정과 편성 정보는 MBN 공식 홈페이지에서 최신 업데이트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시즌에서 가장 주목할 부분은 단연 결승전입니다. 치열한 경쟁을 뚫고 올라온 가수들이 왕좌를 차지하기 위한 마지막 무대를 펼칠 예정인데요. 결승전 일정과 진행 방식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결승전에서는 기존과 다른 스페셜 무대, 특별 게스트 심사위원 등의 볼거리가 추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역가왕 2에 대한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모아 QA 형식으로 정리해보았습니다.